자, 21번 보자. 이 오른쪽 벤 다이어그램에 색칠된 영역과 색칠된 부분을 집합으로 나타낸 것을 고르래. 아, 이거 만만치 않네, 그지? 일단은 집합이 4개잖아. 전체 집합, 부분 집합 A, B, C. 집합이 이제 4개다 보니까, 그리고 얘네들의 뭐 교집합, 합집합 관계가 3개 집합이 주어져 있다 보니까 얘를 한눈에 보기 좀 힘들 것 같아. 그래서 어쩔 수 없다. 하나씩 해보자. 이거 빨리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자, 그럼 1번 같은 경우는 일단 그려볼게, 이렇게. 좀 크게 그릴까? A, B, C. 자, 그럼 일단은 B와 C의 교집합은 여기네, 그지? 이만큼. 그리고 A 집합은 이 전체잖아, 그지? 얘네들이 합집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네? 그럼 어떻게 봐도 쟤랑은 다르기 때문에 <laughs> 쟤랑은 같을 수 없기 때문에 1번 탈락이네, 그지? 2번 보자. 이렇게 빨리 나와야 되는데 제발. 자, 마찬가지야. B와 C의 합집합이니까 이 부분, 이 부분. B와 C 합집합, 예. 그리고 A와의 교집합을 찾으래, 교집합. 그럼 A라는 집합은 이만큼이잖아. 두 영역에 교차하는 부분이니까 나왔다. 이 부분, 이 부분. 이 부분이 되겠네? 그래서 답은 <laughs> 2번이 되겠지. 아유, 다행이다. 답은 2번. 혹시 모르니까 <laughs> 3, 4, 5번 해봅시다. 아, 좀 그래가지고 좀 귀찮지만 3, 4, 5 해보자. 이게 1번, 이게 2번, 3번. 아, 자리가 없어. 3번. 마찬가지로 그려주면, 자, 3번 같은 경우는 A와 C의 합집합, 이 영역이 된다는 거 알 수 있네. 얘랑 B의 교집합이니까 B라는 집합은 얘, 이 분홍색과 노란색의 교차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이네, 그지? 이쪽. 아, 생긴 건 비슷한데 약간 위치가 달라졌어. 3번 탈락이지. 4번. 4번은 여집합 나왔네. 에이. C. 그리고 전체 집합.
자, 그러면 4번은 B와 C의 합집합. B와 C의 합집합. 그리고 A의 여집합이니까 A 빼고 나머지잖아. 걔네들 간의 교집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우리가 찾는 <laughs> 영역이 된다는 거 할 수 있겠지. 이 뭐라 표현해야 돼, 이거? 뭐라 표현해야 되지, 이거? 배트맨? <laughs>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런 영역이 됐네, 그지? 그 다음에 5번. 그러니까 4번은 절대 아니지. 5번. 마찬가지로 그려보면 A, C. 자, 그럼 A, C의 교집합 이 부분. 그리고 여집합이니까 전체 집합 있어야겠네. 얘랑 B 여집합, B 여집합의 교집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되겠지. 그래서 이런 저런 해도 결국 답은 2번이다. 예, 답은 2번이 되겠지.